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이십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년 만에 비트코인이 다시금 팔천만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죠. 자, 이런 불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더 크게 낼 수 있는지 어, 지난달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일월 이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잡아드린 총 수익률 공개할게요. 자, 보라, 스팀, 솔라로 시작해서 타점 잡아드렸고 수익률 또한 가감없이 이렇게 오픈하면요, 일월 한 달 동안 서른여덟 개의 종목 중 서른네 번의 익절 그리고 네 번의 손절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손절 종목 또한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스팀, 뭐 아비트럼, 뭐 밀크 등 투명하게 올려드렸죠. 그래서 일월 총 수익률 육백칠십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이월도 현재 꾸준하게 수익 쌓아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세타 토큰 이월 이십오일 일요일에 여덟 시 십육 분에 저녁에 어, 추천드렸던 세타 토큰이에요. 남들 쉴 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천칠백칠십 원 부근에서 추천드렸고요. 현재 이 일 만에 폭등 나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 일 만에 폭등 나오면서 팔십 퍼센트가 가까운 수익률 챙겨드렸죠. 자, 졸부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매도 타점과 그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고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졸부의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이십사 시간 입장 가능하니까 코앞으로 다가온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불장 초입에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줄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종목은요, 바로 알고랜드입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와 주시고요. 자, 우선 한눈에 알아보시기 쉽도록 제가 추세선 미리 두 개 그어놨습니다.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삼각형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불리는 패턴이에요. 자, 그 중에서도 대칭형 삼각수렴의 형태로 고유 특징으로는 이게 고점은 이렇게 내려가고 저점은 이렇게 올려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렴 끝에서 방향이 상방이든 하방이든 이렇게 정해지는 거예요. 자, 알고랜드 현재 보시면요, 수렴 끝부분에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되면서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띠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정배열이라는 건요, 단기부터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 형태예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런 식으로 정배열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한 타점을 위해 여기서 추가 근거를 덧붙이자면 이렇게 될 겁니다. 최근 발생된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발생되는 반등과 반락을 기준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어디까지 내릴지 파악할 때 쓰는 피보나치 되돌림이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이시나요? 현재 캔들은 반등이 강력하게 나오는 이 삼팔이 구간을 돌파하고 빨간 색깔 올 이평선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즉 이 대칭형 삼각수렴 수렴 끝부분에서 상방으로 나오면서 이평선 정배열 그리고 삼팔이 구간에 안착했다라는 것까지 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거래량까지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패턴도 패턴이지만 이 거래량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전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매도 거래량이 쌓이는 모습은 보이지만 오히려 좋은 거죠. 왜냐, 알고랜드는 이 점 이조가 넘는 이 점 삼조나 되는 엄청난 알트코인이에요. 그 말은 즉슨 이 시총이 엄청난 코인의 거래량이 지금까지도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세력들과 개미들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현재 자리에서 오일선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삼육 구간까지 단기 돌파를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죠. 이전 물량들 그리고 대칭형 삼각수렴 상, 상방으로 돌파하면서 나와주고 있고 이평선까지 정배열, 즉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근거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삼팔이 구간까지 또 왔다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근거들과 합쳐서 단기적으로 전 고점 이삼육 구간까지는 우리가 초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현재 자리라는 거예요. 많은 종목들이 이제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어떻게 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오르는 종목이어도 아무 이유 없이 불타는 게 아니에요. 오르고 있어도 그 힘이 얼만큼 받쳐줄지 알고 불타서 상승 구간을 먹느냐, 그리고 그 뒤에 이 전 고점까지 넘어서 추가 급등까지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코인인지 아닌지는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저와 같은 수익을 챙겨 가실 분들은요, 무작정 영상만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구경이라도 꼭 여러분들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경하는데 돈 하나도 안 들고 여러분들 오히려 구경해서 인사이트가 넓어질 수도 있는 거고 공부해서 여러분들 수익금까지 챙겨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영상 알고랜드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이제는 정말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은 함께 하셔서 후에 추월 차선에 꼭 편승하시길 바랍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